네, 십삼 층입니다. 십삼 층은 뭐 힘드신 분들은, 적신 힘드신 분들은 적신은 초기화시키시고 광신으로 잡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요번 화는 링건 편에서는 적신이 좀 많이 힘들었고 하니까 요번 편은 적신으로, 좀 저번 링건 편에서는 과-, 적신을 안 잡고 광신으로만 올라갔었는데, 어, 뭐 못 잡지는 않지만 뭐 좀 귀찮은 감도 있고 하니까 적신을 포기했었는데, 기공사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적신으로 이번에는 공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는 스킬 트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스킬 트리는 지금 제가 여러 장 사 급 일 초씩까지 찍어놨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충격파를 잘 안 써서 그냥 자동으로 폭파하게끔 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딜을 더, 더 넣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장을 썼고요. 한빙장 같은 경우에는 어, 사 급 일 초씩으로 가면은 좋기는 한데, 사 급 일 초씩으로 가면은 이제 중간중간 자, 저도 모르는 사이에 결빙이 한 번씩 돼 있어서 제가 필요할 때 다리를 못 올리니까 오 급, 사 급 이 초씩으로, 사 급 이 초씩으로 예, 쭉 찍었고, 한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가 조금 관리하기 힘드시다 하시면은 삼 급 삼 초씩으로 해서 피해 흡수량 증가로 해서 피흡 한파를 찍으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 관리보다는 이제 내력이 주가 되기 때문에 내력 한파를 찍어놨고요. 화폭은 뭐 필요하시면 일단은 지금 여기서는 잘 쓰진 않을 것 같은데 필요하시면 쓰셔도 되고, 뭐 필요 없으시면은 안 찍으셔도 됩니다. 결빙공은 그냥 하나만 찍어놨고요. 탈출기 같은 경우에는 기절 탈출 요거 하나 찍어놨습니다. 충격파가 조금 이제 상세 설명이 좀 필요한데, 충격파를 이거 불시폭파를 쓰시는 분들은 이거 여러, 여러 장을 자동 폭파를 안 쓰시고 충격파를 쓰시는 분들은 사 급 삼 초씩들을 쓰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뭐 충격파 딜이 좋긴 한데 나중에 적신이 이제 전멸기를 한번 쓰고 난 후에 이제 바람 이제 구를 날리는데 그 구가 조금 저항하기가 힘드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삼 급 일 초씩, 뭐 삼 급 이 초씩으로 쓰셔도 되는데 삼 급 일 초씩이 가장 무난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 급 일 초씩을 쓰고, 포결신장은 뭐 크게 뭐 삼 급, 이 급 일 초씩, 뭐 삼 급 일 초씩 요렇게 찍을 필요 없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급 일 초씩 여기까지만 찍어놨습니다. 어, 빙백신장도 똑같이 삼 급 일 초씩, 여기 범위만 늘어나고 범위 늘어나고 그로기 데미지 증가라서 꽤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선 요만큼 찍어놨고요. 불시확산은 충격파를 쓰시는 분들은 뭐 올려놓으셔도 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 불시 폭파하기 때문에 올려놨고요. 파음지 이제 결빙 대상 추가 데미지라서 데미지도 증가하고 하니까 이거 찍어놨고, 빙하장은 이제 빙옥 생성을 위해서 여기까지 찍어놨습니다. 화련장은 뭐 중심 사 급 이 초씩까지 찍으셔야 되는 거 아실 거고, 호신장막은 이제 뭐 사 급 일 초씩까지 찍으셔도 되고 삼 급 일 초씩까지 그거는 원하시는, 원하시는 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연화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스킬이 남는다 싶으시면 찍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남아서 남는 스킬을 놀리기 싫어가지고 그냥 찍어 놓은 거고요. 얼, 얼꽃, 기공사 얼꽃은 뭐 필요하시면은 이제 쓰셔야 되기 때문에, 결빙공 같은 경우에 만약 쿨이 안 돌아오면은 뭐 쓰실 때도 있긴 한데 거의 충격파로 저항을 하기 때문에, 예, 굳이 뭐 얼꽃까지 쓸 필요는 없지만 일단 스킬 포인트가 남는 관계로 올려놨습니다. 이탈은 여기서는 아직 하나만, 하나만 찍어 놓으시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적신 공략 한번 시도해, 시작해 보도록 하죠. 똑같이 시작은 빙백신장으로 시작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 올려주셔야지 딜을 조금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되냐. 네, 이제 좀 저렇게 구를 쓰시면은 호신장막을 하나 켜주시고 이제 편하게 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기공캐는 일단은 아직은 뭐 사각깎기로 다 통용이 되니까, 예, 사각깎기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방금 전처럼 이렇게 뒤로 나갔다가 이제 니킥 걸릴 때는 충격파 타이밍 보셔서 충격파로 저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거리가 닿네요. 호신장막 키시고요. 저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빠졌다가 다시 안으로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너 감시하지 마. 감시하지 마.
적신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보세요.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적신이 저렇게 니킥을 갈겨요. 근데 저 니킥을 충격파, 지금 저희가 찍어놓은 충격파 있죠? 그걸로 저항이 가능하니까 충격파를 써서 저항을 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그거 아니야?
네, 바람 날아오면은 살짝 옆으로 갔다가, 네, 저건 권무 모션이고요. 권무 모션도 지금 충격파가 원거리 공격 저항 같은 거를 다 해주기 때문에 충격파로 다 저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knee kick도 또 저항을 했죠. 그 반격 모션을 안 보시고 이렇게 방금 전처럼 하단을 전신보로 저항을 하시면은 그 다음 패턴으로 나오는 게 바로 저거거든요. knee kick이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권무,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하시면은 저항이 됩니다. 네, 적신은 이렇게 하면 쉽게 쉽게, 기공사에게는 쉽게 쉽게 적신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십삼 층 영상이었습니다.